네, 안녕하세요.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. 오늘은 이제 그 보라색 서핑보드가 팔려가지고 한번 이제 이것도 구매를 했고 네 칸 올라간 상태에서 해롱해롱 해골, 그리고 이제 아란이 그래도 작품을 가려면 백오십 레벨은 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안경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높은 안경작을 할 건 아니고 적당 선에서 한번 공을 일, 이, 삼, 사 일단 다섯 개 정도 사가지고 세 개만 사볼까요? 바로 붙을 수도 있으니까. 슛! 아, 일단 실패. 버리고 세 장 하면 한 장은 성공하겠죠, 확률대로니까. <laughs> 세 장만, 두 장만 더 사볼까요? 다섯 장 하면 그래도 되겠죠, 그죠? 그래서 일단 이걸 위로 올려놓읍시다. 귀찮으니까. 어라, 이상한데. 아니, 하, 이번에는 될 게 확실하니까 한 장만 해서 마지막 하나. 오! 그 마지막 하나 됐네요. 그동안 이제 날린 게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어, 한 장만 일단 발라보는 식으로 합시다. 돈이 많지도 않고. 일단 벨트로 먼저 재물작을 합시다. 벨트 온 줌을 발라보고, 어? 붙어버렸네. 낮게 다 낮아졌죠? 그럼 이번에 안경은 성공! 어, 공 올라갔을 것 같은데 이거? 이미 여기서 공이 하나 떨어졌기 때문에. 어? 공이 없어졌네요. 이렇게 칠천이 그냥 없어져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화이팅!